잘생긴 이동건 씨, 수수하면서도 조신한 분위기의 미녀 조윤희 씨, 두 사람이 이혼했어요. 상당히 예쁘고 어울리는 그런 부부였는데 이혼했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사주를 보니 역시나 살 수가 없는 그런 사주 구성들이었어요. 이렇게 일단 사주에서 자미원진, 사술원진, 부부궁에 이렇게 있으면 절대 살지를 못합니다. 이혼하지요. 결혼 전에 이런 궁합을 안 보고 결혼을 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동건 씨 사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여름날에 경자 일주로 태어났어요. 금수 상관이라서 사주 구성이 차갑습니다. 경자 일주는 머리도 좋고 말도 잘하고 매력이 넘치는 그런 일주예요. 그렇지만 금수 상관의 기운이 이렇게 차가운 냉수라서 수생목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배우자한테 상당히 잘할 것 같아도 그렇지 못한 그런 스타일입니다. 사주 전체 기운이 차갑고 유시무종하는 그런 기운도 있어요. 잠이 원진살이 있고요. 또 사주에서 목화 기운이 없어요. 그럼 대운이나 세운에서도 와야 되는데 대운에서 또 이렇게 수기운이 옵니다. 그래서 앞날의 운도 별로 좋지 못할 것 같다. 그렇습니다. 조윤희 씨는 가을에 기토로 태어났어요. 신강하지만 사주가 너무 조열합니다. 지장간에 이렇게 화기운이 있어서 뜨겁습니다. 그래서 금, 수, 금수의 기운이 중요해서 집착을 하는데 자식하고 돈에 대해서 집착을 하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 그리고 역시 이렇게 사술 원진이 있어요. 그래서 부부궁에 그리고 이렇게 화의 기운이 좋은 운이 아닙니다. 그런데 대운에서 이렇게 화기운이 옵니다. 조윤희 씨도 이혼하고 나서 운이 좋아야 되는데 앞날에 대운이 좋지 않습니다. 경자년에는 두 사람 다 이렇게 상간에 운이 와서 두 사람 다 이혼수 들어와서 이혼을 했어요. 자미 원진살이 있으면서 부부궁에 이렇게 상간의 운이 오고 보금살이 들어오고 그래서 이혼을 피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이동건 씨는 자식 낳으면서 재복이 좋아지는 그런 사주 구성인데 이혼을 해서 상당히 안타깝고, 또 조윤희 씨는 이렇게 수기운이 필요해서 이동건 씨하고 이렇게 잘 만나서 살았지만 서로의 그 단점 극복을 못하고 이혼을 했네요. 두 사람 다 앞날의 대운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더욱 안타까운 그런 사주 풀이였습니다. 대영사주였어요.